혹시 저 아래 작은 교회 가본 적 있어요? 거기가 지금 이 시간에 가면 스테인드 글라스에 빛이 샥 들어와서 정말 예쁜데. 저 그럼 항구 앞에 있는 빵집 빵은 먹어봤어요? 생긴 건 엄청 못생겼는데 정말 맛있거든요.
아, 예. 그럼 그 못생긴 빵, 뭐 제가 다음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지금 갈래요?
예?
지금 가자고요.
아니요, 제가 돈이 없어요, 지금.
내가 사줄게요.
아니요, 아니요, 저기요, 저기요, 잠시만요, 저기요!
가요? 가요!
저기요, 제가 얻어먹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이, 조용해요. 따라와요. 이쪽으로!
저기요, 잠시만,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전차를 탈 거예요.
전차요?
노란 전차를 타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맛있는 빵도 먹고 하다 보면 그럼 좀 기분이 좋아질 테니까요. <laughs> 어, 왔다! 가요! 노란 전차를 타고 한낮의 여행을 떠나 이 도시 가로질러 한번 걸어보는 거야. 얼른 와요. 고집부리지 말고. 한 손엔 차표를 들고 손 뻗은 대로 멈춘 전철 잡아 타고 일단 가보는 거야.
어디서 내릴 건데요?
눈길이 닿는 곳에서요.
어디로 갈 건데요?
마음이 멈추는 곳에서요. 오, 갈 것 같아요. 오! 이 노란 전차를 타고 떠나는 한낮의 여행, 이 도시를 가로질러 한번 걸어보는 거야. 고마워요. 이쪽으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에요. Bonjour. 아, bonjour. Would you like a cup of tea?
아니,
A bottle of water?
저기요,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상상하면서 걷는 거죠. 여긴 파리의 몽마르트 언덕이다. 저기는 런던의 빅벤이다 하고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너무 신나잖아요. 아, 제 동생이랑 저는 한 번도 함부르크 바깥으로 나가본 적이 없었거든요. 정작 집 앞에는 맨날 다른 도시로 다른 나라로 가는 배들이 쏟아지는데 말이에요.
<clears throat> 뭐 이거 여행 기분이라도 내는 그런 거예요?
맞아요. <laughs> 곧 해가 지겠다. 얼른 가요.
뭘 보는 거예요, 도대체?
저기 사장님 보이나요?
파란 제복을 입어
손에는 반지가 반짝거려요.
손톱 밑에 까만 흙이 묻었는
그건 아마 아들 위한 작은 정원 때문일지 모르죠.
이 작은 전차 강물에 비친 햇살
차표를 들고 흔들리는 의자에 앉아
돌아가는
사람들. 봐요. 모두 웃고 있어요. 보세요. 함부르크는 이렇게 밝은 곳이라니까요.
그러게요.
있잖아요. 어쩌면 인생은요, 잊을 수 없는 얼굴들을 떠올리며 괴로워하는 것 이상일 거예요. 물론 인생은 두려움을 갖는 거죠. 그렇지만 기쁨을 갖는 거고요. 전차에 깔릴까봐 두려워하고 전차에 깔리지 않아서 기뻐하는 거예요. 계속 걸어갈 수 있어서 기뻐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신도 괜찮아질 거예요, 분명히.
빵은 언제 먹어요?
지금 가죠?
지금?
가요, 가요, 가요. 저희 왔어요! 가요. 노란 전차를 타고
한낮의 길을 따라 이 도시를 가로질러 한번 걸어보는 거야.
여기로 가볼까요?
눈길이 멈추는 곳,
저기도 괜찮겠죠?
마음이 멈추는 곳으로 노란 전차를 타고.